전라남도 명문 특성화고인 순천의 명문 청암고등학교는 오늘 교육기부 예정관 개관식을 갖고 학생들에게 폭넓은 디자인의 세계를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이날 예정관 개관식에는 한국의 미를 스크린을 통해 잘 표현하고 있는 임권택 감독을 비롯하여 강부자, 채시라 등 유명 연예인과 장만채 교육감을 비롯한 교육계 인사, 그리고 서울 서초구 환경실천단 김순금 단장 등 유명 인사들이 참석하여 교육기부 예정관 개관을 축하를 했습니다. 이날 청암고 측은 교육기부 예정관 개관에 큰 역할과 지원을 해준 장만채 전라남도 교육감과 김혜순 한복명인에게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 특히 청암고는 국제기능올림픽 패션 분야에서 두 번이나 금메달 수상자를 배출한 지역의 패션 명문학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날 예정관 개관의 주인공인 순천 출신 한복 디자이너 김혜순 씨는 순천 출신 전통 인형 작가였던 외삼촌 고 허영 선생의 권유로 1984년 한복과 인연을 맺었습니다. 한복 디자이너 김혜순 씨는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 미국 메트로폴리탄 뮤지엄 등 해외에서만 50여 차례 패션쇼를 열면서 한복을 세계에 알렸고, 영화 서편제와 드라마 토지 황진이 등 20편의 작품에서 한복 제작을 맡기도 했습니다. 이날 개관된 교육기부 예정관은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로 건립되어 30년 넘게 한복을 지어온 그의 기술을 미래의 디자이너들에게 전수하는 공간으로 활용이 됩니다. 앞으로 예정관은 상설 전시, 교육기부 행사장, 한복 명장 전수, 실습실, 패션 디자이너 실습실로 사용되며 특히 김혜순 한복 명인의 주변 인맥을 총동원해 저명 인사들이 청암고에서 정기적으로 재능기부를 할 수 있도록 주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미 도월 김용옥 한신대 석좌 교수, 임권택 영화감독, 탤런트 강부자, 그리고 차범근 전 축구 국가대표 감독과 영화배우 채시라, 국악인 오정해 씨 등 많은 분들이 재능기부 특강을 약속을 했습니다. 이날 예정관은 개관 기념으로 김혜순 씨의 한복과 고 허영 선생의 전통 인형 및 꽃가마 전시, 전통 매듭공예 명인 심영미 선생이 소장하고 있는 매듭 전시회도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국제차문화교류협력재단 주관의 타 퍼포먼스와 출판사 랜덤하우스와 에릭양 에이전시에서 무상기부한 2천여 권의 양서를 개관식에 참석한 시민들과 면단위 마을 도서관에 무상 기증하는 행사도 함께 열렸습니다. 복지방송 도리입니다.